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이번 편은 타운하우스 보러 왔습니다.
네.
네, 어떤 타운하우스죠, 여기?
여기는 웨슬리 채플에 있는 채플 크로싱이라는 커뮤니티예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이 townhome은 이 커뮤니티에서 제일 큰 townhome인데요.
오, 몇 square feet 정도나 돼요?
이거는 약간 넘는 2500 square feet입니다.
와, 진짜 크다. 그 정도면.
네, 정확히는 2574. 네, 거의 2600이죠.
2007. 예.
제가 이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더 저렴하고 작은 모델들도 굉장히 이쁘고 좋은데 이 모델이 유일하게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아, 2층짜리 타운하우스인데 1층에.
2층짜리인데 나머지 방들은 다 위에 있지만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오.
보통 선호하시는 게 어머니나 부모님이 오실 때 무릎이 아프시다.
네. 네.
그래서 1층에 머물고 싶으시다. 그럴 때 방을 많이 1층에 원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네. 네. 아.
이쪽으로 들어오시죠?
네.
들어오시면서 앞쪽에 garage 두 개인 거 확인을 하셨죠?
네.
네, 그리고 2570 square feet이라 living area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와.
그죠?
타운하우스 같지가 않은데?
타운하우스 같지가 않고 정말 그냥 개인 집 같아요.
네.
저도 느낌이.
네.
그래서 이쪽에 한번 보시면은 kitchen 다 쿼츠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 선호하시는 모던 스타일로 흰색 캐비넷에 이렇게 까만 손잡이 느낌이 괜찮죠?
모던하다, 진짜.
네. 여기도 이렇게 까만 거 같이 포인트로 저는 이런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업그레이드이긴 한데 이렇게 엑스트라 캐비넷하고 이 수납 공간 어떠세요?
아, 좋네요.
좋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appliance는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네.
탐난다.
탐나면 계약하셔야 되는데.
<laughs> 했다니까요, 여기.
<laughs> 그리고 여기는 들어오셔서 보시는 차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엑스트라 캐비넷이 있고 조그만 공간, 아마 여기 뭐 dog treat이나 이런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에 그 캐빈에 있는 것도 좀 신기하다.
네, 이거는 옵션인데 조금 있으면 이렇게 오셔서 뭐 차키를 놓든지 그런 거 하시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보통 mudroom 많이 하시는데. 네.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dining하고 living area를 같이 해 놓으니까 집 사이즈에 비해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엄청 넓어요, 진짜. 네. 네.
보통 분리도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이런 거를 좀 flex하게 이렇게 해 놓으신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요즘 이자율이 엄청 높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시는데 그거를 생각해서 이 builder에서 지금 한시적으로 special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빌라를 구매하실 때 mortgage financing을 하실 경우 자체 lender를 사용하시면 4%의 크레딧을 드려요.
네.
집값의 4%.
네.
그리고 여긴 townhome이죠.
네.
Townhome은 any model 구입하실 때 그 builder mortgage 회사를 사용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집값의 6%를
디스카운트?
discount 내지는 이자율을 할인받으시든지 어떤 방식으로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오.
Cash로 구입하실 때는 빌라, townhome 똑같이 2% 혜택을 드립니다.
네. 이래서 우리 한인 부동산이랑 같이 일을 해야 돼.
6%면 정말 큰 혜택인 것 같아요.
대박이죠. 그쵸. 네.
그래서 지금이 조금 어려운 시기일 수 있지만 또 이럴 때 이런 special 프로모션을 혜택 받으시면 또 그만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안방 한번 보시겠어요? 아, 안방은 아니고 1층에 있는 방.
네. 아, <laughs> 이쪽인가 봐요?
1층 방. 네, 이쪽에 있습니다. 와보세요. 2층에 있는 master bedroom만큼 크지는 않지만 사이즈 충분한 것 같아요.
네.
많이들 말씀하셨다시피 1층에 방이 하나는 있고 싶다. 부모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조금 왜 무릎이 불편하시거나 그러신 분들 2층의 계단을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기 싫으시니까 1층의 방에서 머무시고 잠깐 오시는 분들도 여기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편하시고요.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고. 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블랙 포인트를 많이 둬서 white하고 black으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1층 사이즈가 정말 townhome 같지 않고 single family home 같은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바깥에 porch도 screen porch 굉장히 여유로워요.
거의 기본인가 봐요, 플로리다는 screen porch가.
왜냐하면 덥다고 해서 안 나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네. 네.
더울수록 바깥을 즐기셔야죠.
아무래도 벌레 쪽이 많은가?
플로리다 하면은 자연을 즐기셔야죠. 그리고 많이 이주 오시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무릎이 아프거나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추울 때 고생을 많이 하세요.
네. 그렇죠.
근데 이곳에 내려오시면 약간 습하면서 따뜻한 날씨가 관절이 아픈데 도움이 돼서 오신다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관절 괜찮으신가요?
그냥 뭐 스팀 사우나 느낌? <laughs>
<laughs> 스팀 사우나가 저절로 관절을 치유해주는 느낌?
네.
저희 1층 보셨으니까 2층에 master bedroom 포함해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네. 2층에 방이 몇 개 있어요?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템파 와서 2층은 또 처음 올라가는 것 같다.
처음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townhome 이런 걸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네. 야, 대박. 진짜 크다.
어떠세요?
싱글하우스 수준인데.
Townhome이라는 거 잘 못 느끼시겠죠?
네.
와서 보시면은 여기 공간이 정말 여유로워요. 그래서 여기 또 분리한 아이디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만큼 해서 이 섹션으로 TV 보시고 응접실처럼, 이쪽은 뭐 게임을 하든지 오피스처럼 아니면은 애들 공부를 하든지.
네. 맞아.
이쪽이 master bedroom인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한번 와서 보시겠어요?
와. 되게 넓다.
일단 사이즈 굉장히 크죠?
예.
이 집이 총 방이 4개예요.
침대 들어가고도. 예.
그 중에 1층에 방이 하나 있었고 위에 3개인데 여기가 master bedroom입니다.
야.
사이즈가 정말 크고요. 그리고
이거 아까 그거 바닷가 view 부럽지 않은데?
이 정도면 안 부러워지나요?
네, 이 정도면 됐죠.
플로리다는 이쪽이 다 모래 땅이기 때문에 파면은 물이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인공적으로 이렇게 많이 만들기도 하고 실제로.
아.
왜냐면 이렇게 해야 지반이 좀 더 안정적으로 되니까요.
음.
대신에 저희가 지하는 짓지 않아요. 지하실 한 번도 못 보셨죠?
네, 못 봤어요.
2층은 있는데 지하는 없습니다.
네.
네, 이쪽에 화장실 한번 보세요.
욕조도 없어요. <laughs>
<laughs> 지금 모든 집이 조화롭게 이렇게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굉장히 모던하고 깨끗하게 돼 있어요.
네.
샤워 한 세 분이서 하셔도 <laughs> 될 것 같은 사이즈네요.
맞아요. 예.
그리고 화장실 물론 문 닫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안에 closet도 공간이 정말 넓어요.
크다. 네.
전 closet 큰 집이 너무 좋아요.
옷이 좀 많으신가 봐요.
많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저희 강아지도 옷이 많아요.
진짜요?
예, 한 10벌 되는 것 같아요.
아. 걔네들은 원래 좀 다 벗고 다니는 스타일 아니에요?
헐벗긴 하지만 나름 저희 겨울에 강아지 잠바도 입어야 되고요.
네.
비 오는 날 산책할 때 비옷도 입어야 돼서.
아,
상무 씨 비옷 있으신가요?
굳이,
<laughs> 저희 강아지 있어요.
아, 진짜.
졌어, 졌어.
와.
이쪽이 laundry인데 이 공간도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네. 네. 저 세탁기랑 저거 다 포함인 거예요, 그러면.
네, 포함됩니다.
네.
위에 캐비넷하고 수납도 정말 충분하고요. 또 저는 이렇게 laundry에 folding 되는 자리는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옷 개는 자리. 네.
저희 반대쪽에 한번 방들하고 화장실 한번 보시겠어요?
예.
제가 townhome을 개인적으로 막 선호하진 않는데 이 집은 정말 single family하고 견주어도 손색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예. 깜짝 놀랐어요, 이거 올라가가지고.
네, 그래서 master bedroom이 한쪽에 있고 반대쪽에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사이즈도 괜찮고 그리고 같이 화장실을 share하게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위치도 가까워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할 것 같으세요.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
싱글하우스 같은 타운하우스 잘 봤습니다.
네, single house에 부럽지 않은 townhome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정말 특별한 타운하우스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집만의 매력이라는 건 1층에 방이 있으니까 부모님이 오시거나 조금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도 1층에서 생활하시고 또 충분히 여유로운 2층 보셨죠?
네. 맞아요.
이런 living space까지 2층에 또 있어요.
뭐,
그리고 안방 너무 크고 좋고.
그쵸.
네.
네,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사이즈는 2574 square feet입니다.
네.
그리고 방이 4개에 화장실 3개, 그리고 차고는 2개에 로프트
있고, 2층에.
네, 있습니다.
네.
가격도 참 괜찮아요.
얼마요?
46만 불.
와,
어떠세요? 이 정도면.
50이 안 하네요.
50만 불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식구가 좀 많으셔도 걱정이 없고 또 가을 겨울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손님들이 오셔서 1층에 머무르시고 2층에 이렇게 거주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 단지에 지금 더 많은 townhome들이 있어요.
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는 여기서 제일 큰 townhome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제일 작은 거를 예를 들어 드리면 1667 square feet이에요.
네.
방이 3개, 화장실이 2.5개.
2층짜리.
네, townhome이니까 당연히 2층이죠.
네. 네.
그런 경우는 방은 다 2층에 있습니다.
네.
1층에는 living하고 kitchen 이런 시설들만 있고요.
네.
근데 그거는 가격이 37만 불 선이에요.
음.
그래서 굉장히 reasonable하고 또 location은 웨슬리 채플.
네.
그래서 뭐 병원이나 아니면 한국 롯데마트나 프리미엄 아울렛 다 말씀드렸죠. 그런 거 굉장히 가까워요.
네. 음.
그래서 충분히 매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새 집들이니까 깨끗하고요.
아. 네. 맞아요. 여기 위에서 보니까 아직도 막 다 공사가 한창이라서, 음.
네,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 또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 feature들이 지금 공사 중에 있어요. 지금 보셨겠지만 수영장 지어져 있고 main clubhouse는 됐지만 더 많은 amenity들은 지금 짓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럼 요게 그 amenity들 다시 한번 또 부탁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읊어드릴까요?
<laughs> 네. 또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네네.
네.
Amenity 읊어드릴게요.
네.
Clubhouse, fitness center, social room, pool with beach entry.
네.
네, 그리고 lazy river, dog park.
네.
이 정도입니다.
이 모든 게 다 합쳐서 얼마?
이 모든 게 다 합쳐서 이 집은 아까 <laughs> 오늘 정말 이 텐션 어디서 오시는 건가요?
아니, HOA. <laughs> 아니.
이 집 같은 경우는 townhome이고 HOA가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master HOA가 있고 이 커뮤니티에 HOA가 있어요.
네. 네.
master HOA 같은 경우는 1년에 60불, 그거를 한 달로 나누면 5불이죠.
네.
그래서 이 monthly sub HOA가 217불이기 때문에 거기에 5불을 더하시면 한 달 평균 HOA는 222불입니다.
네. 네.
그리고 CDD는 1,494불 1년에.
CDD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저는.
네, 적응하셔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쯤 되면 적응하셔야죠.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타운하우스 너무 괜찮았어요.
네. 괜찮으시죠?
네, 그래도 이거 막 말고도 더 많은 이제 옵션 choice가 있으니까,
네. 네. 네네. 더 작은 것들도 있고 또 single family home도 있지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financing을 이 builder lender로 하실 경우에 드리는 집값의 6% 혜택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혜택이 많죠. 꼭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한시적이니까 빨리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